어제 오늘 병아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좀 사이즈가 큰 놈들은 그 전에 나온 놈들이고요. 좀 작은 놈들은 어제하고 오늘 나온 놈들입니다. 아직 털이 덜 마른 놈도 있습니다. 우리 금계 32개가, 알 32개가 들어갔는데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잡닭 위주로 넣는 청계하고 잡닭 위주로 놨는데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. 기존에 있던 여기서 좀 크던 애들은 밖에 있는 육추장으로 뺐습니다. 단계별로 있는 장소가 좀씩 다릅니다. 여기는 좀 따뜻하고 외부 동물이 들어올 수 없는 사무실 화장실입니다. <laughs> 화장실인데요. 자꾸 하우스에 두니까 쥐라든지 어떤 알 수 없는 동물들이 자꾸 들어와서 병아리를 물어갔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사무실 화장실에 뒀는데 아주 많습니다. 아마 내일부터 금계들이 나올 텐데 기대가 큽니다. 오늘은 끝. 그리고 아주 건강한 상태입니다. 끝.